인터넷에 병아리 부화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직접 만들 수 있는 재료들을 팔아요. 저도 이제 그걸 구입해서 만들었고요. 필요 재료는 스티로폼 박스, 이런 스티로폼 박스 또는 리빙 박스가 필요하고요. 또 길쭉한 온도계, 그리고 전구 소켓, 여기 보이시는 게 전구 소켓이에요. 그리고 이쪽에 자동 온도 조절 장치. 저는 이제 아날로그 형식을 샀는데 요즘은 전자식으로도 잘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저 안쪽을 보면 이렇게 돌아가는 팬까지, 이 정도 있으시면은 병아리 부화기는 만드실 수 있어요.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쉬워요. 이 관찰창은 제가 OHP 필름을 이용해서 위를 뚫어서 붙였고, 옆에 소켓은 딱 맞는 구멍을 뚫어서 그냥 끼워 넣었어요. 마찬가지로 온도 조절 장치는 바깥쪽에 그냥 붙여주었고요. 병아리 부화기는 실내 이 안쪽 온도를 37.5도 정도로 유지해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래요. 습도도 50 이상 유지해야 되고요. 요렇게 보시면 유정란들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답니다. 저 안에 보이는 파랭이라고 써있는 알은 청계알이에요. 청계알이 희한하게 저렇게 푸른빛을 띠고 있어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습도 조절을 위해서 키친타올을 물통에 담가서 이렇게 걸어놨고요. 자, 지금 안쪽 온도가 37도를 유지하고 있지요. 이게 계속 온도가 유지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게 37도 이하로 한 36도 정도로 떨어지면 안쪽에 있는 전구가 자동으로 불이 켜지게 되어 있어요. 이게 자동 온도 조절 장치의 기능이고요. 그래서 다시 내부 온도를 높여주는 기능을 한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저 팬은 달구어진 공기를 전체적으로 퍼지게 해주는 역할을 해요. 이 구석에 있는 알들이 따뜻해질 수 있도록 해주는 역할이고요. 저기 보이는 긴 쇠가 자동 온도 조절 장치에서 온도를 인식하는 기능을 하는 것 같아요. 내부를 살짝 열어볼게요. 자주 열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하루에 6시간마다 한 번씩 달걀을 돌려줄 때 그때 열고는 있어요. 자, 보세요. 내부가 굉장히 따뜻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 전구가 있지요. 제가 지금 문을 열었기 때문에 내부 온도가 살짝 내려가면서 잠시 후 전구가 이렇게 켜집니다. 이렇게 켜지면서 다시 일정 온도를 유지해주는 역할을 하는 거예요. 이제 다시 닫습니다. 우리 알들이 잘 자라야 될 텐데.
아까 분명 37도였는데 뚜껑 열면서 온도가 내려갔죠? 다시 올라오면서 꺼질 거예요, 자동으로. 이제 이틀 후면 5일째 되는 날인데 5일째 되는 날에는 얘네들이 잘 자라고 있는지 검란을 해볼 겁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다음 검란하는 영상도 찍어서 보여드릴게요.